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실버입니다. TV조선 트로트 오디션 미스터 트롯 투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 첫 방송을 앞두고 진행한 제작진 인터뷰를 공개했습니다. 신설된 부서들이 우선 이목을 끕니다. 제작진은 멤버 전원이 타 오디션 결정전 경험자인 우승부가 견제 제일 순위였습니다. 그 외에도 독종부, 나이아가라부, 국가대표부 활약을 기대해 달라고 전했습니다. 제작진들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 원석을 발굴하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거쳤습니다. 제작진은 시청자들이 응원하고 열광할 수 있는 스타가 탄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며 노래 실력은 기본이고 매력과 스타성을 겸비한 사람을 찾아내기 위해 집요하게 예비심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부서는 대학부를 꼽았습니다. 제작진은 녹화 현장에서 가장 놀랐던 부서라고 합니다. 젊음을 무기로 가졌고 엄청난 실력자들이 포진해 있다고 했습니다. 대이변을 일으킬 정도로 가늠할 수 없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전 시즌인 미스터 트롯이 최고 시청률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제작진은 두 번째 시즌에 대한 상당한 부담감을 느꼈다며 그러면서도 이들은 어느 때보다 뛰어난 가수가 많다고 확신했습니다. 천재성을 가진 참가자들이 많으며 새로운 전설이 탄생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작진은 전 시즌이 트롯 가수를 향한 편견을 깨는 프로그램이었다면 이번엔 트롯 장르의 차세대 국가대표 선발전, 더 나아가 대한민국 최고 엔터테이너를 가려내는 프로그램이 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미스터 트롯 투는 오는 이십이일 오후 열 시 첫 방송됩니다. 참가자들 중 최애 가수가 어느 팀에 소속돼 있는가를 지켜봐 주시길 바라며 참가자 전원이 많은 노력으로 좋은 실력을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TV 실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